지금 점심시간입니다.
Please bring your baggage at the baggage assistance counter arrival area.
Hello.
Hi, morning.
Patients who have Derma number, please raise your hand. Derma, yeah.
또 어떻게 살려요?
바퀴를 만들어야죠. 만들어야죠.
만들 수 있어요?
예, 만들 수 있어요. 여기서는 안 돼요.
여기서 안 되고?
예. 세계적으로 다 해야지.
Hello, here. Hello.
It is same.
Ganyan lang daw yan.
For 7 days.
Isang linggo.
And yeah. What's your problem? How old are you?
Ilan taon ka na?
Close your eyes. Blink, blink.
Ganun daw, kurap-kurap mo.
Do you feel any
May nararamdaman ka
No? Okay.
전혀 잘 참더라.
Sorry. 그러니까요. 뭐가 너무 없네요.
이철 원장님 사모님이 나한테 그 위험한데 데리고 간다고 그래서 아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절대 안 일어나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Siya or sipon. Sabi mo, Mars, baka sabi, inano ni Father. Sinabi ni Father na ano.
추웠다.
씻을게요.
네네. 우와, 잡았다.
제갈동욱 선생님이야? 네, 지금
요새 무슨 아주 너무 사람 죽는 걸 몰라도 요즘 이게 안전한.
그래요?
내일 진짜 환자들.
네, 오늘 두 번째 의료봉사를 끝내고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어제 못 봤던 나병 환자도 2명이나 봤어요. 제가 레지던트 때는 나병 환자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생각보다 봉와직염이라고 균 감염으로 인해서 심하게 농이 생긴 환자들도 많이 왔는데 신부님이 미리 말씀하신 것처럼 보호자분들이 치료를 크게 원하지 않고 큰 대학병원에 가서 입원해야 된다고 설명을 해도 환자들이 인지가 잘 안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돈이 없으니까 큰 병원 갈 생각은 안 하고 그냥 그렇게 피부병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더라고요. 오늘 신부님께 들은 말이 있는데, 진료를 보는데 게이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태국이나 필리핀에 게이가 많다고 들었는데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생각을 했는데, 신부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미혼모 가정도 굉장히 많고 강간도 많이 일어나서 사생아도 많이 생기고 근친상간이 그렇게 많대요. 되게 충격적이었어요. 아빠나 오빠, 사촌들에 의한 근친상간이 굉장히 많은데 그것 때문에 집안에서 나가서 아빠 없이 애를 키우는 여자들도 굉장히 많고, 경제적인 이유로 아빠가 돈을 벌러 가는 집도 많아서 아빠의 부재가 있는 가정들이 굉장히 많대요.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아빠를 못 본 애들이 굉장히 많아서 남성성에 대한 기준이나 롤 모델이 없다 보니까 게이화 된다고 해야 되나? 여성성이 길러져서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막 치마 입고 다니는 남자애들 굉장히 많고, 본 게 이제 엄마나 누나밖에 없다 보니까 여자처럼 행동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서 게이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되게 안타까운 이유였어요. 내일 가는 곳은 여기보다 조금 더 빈민 지역이어서 성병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이제 피부병이 좀 더 심하다고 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오는지 내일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기 봐봐. 아이고 깜짝이야. 다한이 뭐해?
귀여워. 얘네가 너무 더워서 버스 밑에 들어가 있어. 너
엄마 보여주세요.
샀어. 50불에. 급하게 우리 남편이 그런 거 싸는 거 싫어하거든. 내가 하니까 일체 그런 거 싫어해.
아기 다리.
걸쳐다. 이거를 그래서 이제 가장 큰 규모의 기지를 형성하는 게 저 시작입니다. 그러면 저기 들어가지는 거예요. 왜냐면은 너무 위험해가지고.
여기도
그냥 자연대.
예. 뛰어다니까 저 일로 빠질까지 애들이 수영한다고요.
Pa-check up tayong dalawa, long.
May check up ba?
Meron pa po. May tao doon. Ika na! Meron daw tao doon. Sabi! Oo!
Ay, Lorna, ano ba ito aso mo? Mga taon-taon.
아, 여기 더워서 갑자기 더워서요. 오락실이네.
여기가 PC방이에요.
김밥이야?
Wala na kami gamot ah. May gamot ba yan? Ah, sino po si Daya?
Thank you so much, Anaka.
안녕하세요. 저는 마닐라 의료봉사에 왔습니다. 내과, 산부인과, 안과, 소아과 능력이 되는 만큼 도와드릴 수 있고 환자분들도 저희가 오늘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